1506번님의 피제이메탈이라는 종목입니다. 지금 4,300원이 매수가에다 비중은 30%. 이분은요, 손실권에 좀 계시는데 피제이메탈 같은 경우는 4일 정도 지금 상승을 올라가고 있는 4일 연속 상승세인데 연이틀 윗꼬리가 좀 달린 양봉 캔들을 보이는 게 차익 실현 좀 매물과 또 사라는 사람과 팔려는 사람이 지금 줄다리기가 아주 탱탱합니다. 이거 어떻게 봐야 될까요?
예, 예. 뭐 금속 쪽 알루미늄 또 조일 알루미늄이라든가 뭐 알루코라든가 이런 것들의 영향을 받으면서 이제 같이 좀 반등도 주는데 상당히 힘이 약한 거죠.
네.
이걸 보면은.
그쵸.
자, 여러분들 이걸 한번 보시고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떻습니까? 지금 여기까지는 그래도 빨간 다이아몬드가 잘 유지가 됐는데요. 그 다음부터는 그렇다고 뭐 여기처럼 파란 다이아몬드가 강하게 내려꽂는 그러한 모습도 아니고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면서 이렇게 횡보해주고 있는 구간입니다. 다만 이제 빨간 시그널이 매수세가 좀 들어오는 이러한 모습들인데 역시 캔들로 보니까 어때요? 계속 윗꼬리 이렇게 달리죠? 이거는 제가 보기에는요. 다 내일 내지는 다음 주가 아주 중요합니다. 이것을 주봉으로 한번 우리가 이렇게 확인해 보면은 자, 주봉의 모습도 마찬가지죠. 횡보만 해주고 있어요, 지금. 그러니까 크게 밀릴 자리도 없습니다. 그렇다면 내일 조금 흔들리더라도 그냥 홀딩 하시고 다음 주에 승부를 <laughs> 볼 수 있지 않을까. 만약에 이 자리가 이제 저항의 자리들, 꼬리들 뭐 4,150원 정도만 돌파가 돼준다면 위쪽으로 가는 거고요. 만약에 그렇지 못하면은 뭐 또 3,000한 뭐 400, 500원대에서 움직여줄 가능성이 높으니까 현재까지는 일단 홀딩. 그리고 다음 주에 이 3,500원만 이탈되지 않는다면 위쪽으로 한번 돌파 시도, 이런 거래가 한 번씩 나와줘야 된다는 얘기거든요. 아직 거래가 못 나오잖아요. 이 얘기는 뭐겠습니까? 여기 때 꼬리 달린 거래들, 여기 음봉들, 이걸 지금 완벽하게 소화를 못하고 있는 거예요. 애들이 힘이 좀 약한 놈들이죠. 예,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주까지 조금 지켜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